안녕하세요. 구명모 법무사입니다. 부산회생법원이 실무준칙을 시행하면서 부산회생법원에 개인회생을 신청했을 때 그 요건이 상당히 완화가 되었는데요. 즉 신청인한테 상당히 유리한 규정이 많이 생겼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최근 9월 달에 부산회생법원의 홈페이지에 업데이트된 내용이 있거든요. 그 내용을 보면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할 때 어떤 식으로 처리할지 처리 지침을 추가적으로 마련을 하였습니다. 이 내용이 상당히 중요해서요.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테니까 부산회생법원 관할하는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의 경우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추가 생계비를 현실화하였는데요. 이 추가 생계비의 경우에는 신청을 했을 때 명확한 기준이 없었거든요. 서울회생법원의 경우에는 추가 생계비 기준안을 마련해 놨었는데 그 외의 법원에서는 명확한 근거 기준이 없었습니다. 따라서 추가 생계비를 신청했을 때 받아들여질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또 받아들여진다 하더라도 그 금액이 얼마나 될지 알 수가 없었거든요. 하지만 부산회생법원에서도 이번 조치로 서울회생법원과 마찬가지로 추가 생계비의 기준안을 마련하였고요. 두 번째는 배우자 소득에 따른 부양가족의 산입 여부를 현실화하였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배우자 소득이 얼마인지를 따지지 않고 법원의 결정에 따라서 부양가족의 숫자가 인위적으로 결정이 되었었는데, 이번에 기준을 명확하게 마련해서 배우자 소득이 얼마 이상인 경우, 즉 내 소득과 배우자 소득을 비교해서 어느 정도 차이가 있음에 따라서 부양가족 자녀를 누가 부양하는 걸로 결정할 것인지 이 기준안을 명확히 또 마련하였거든요. 세 번째는 배우자 재산의 청산가치에 반영하는 거, 이것도 또 명확하게 규정을 마련하였습니다. 원칙적으로 배우자 재산은 이제 더 이상 청산가치에 반영하지 않는 걸 원칙으로 하고요. 예외적으로만 반영을 하게 되어 있죠. 네 번째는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도 현실화하였는데요. 청산가치를 어느 기준으로 정할 것인지에 대해서 또 세세하게 기준안을 마련해 놓았더라고요. 그리고 부산회생법원에서 개인회생 절차에 대해서 신속하게 심사를 하기 위해서 필수 제출 목록을 만들었습니다. 이 부분은 장점일 수도 있지만 단점일 수도 있는데요. 왜냐하면 필수 제출 목록이 서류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제가 확인해 봤는데 기존의 대전지방법원이 이렇게 필수 제출 목록을 만들어서 시행을 했었는데 부산회생법원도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 필수 제출 목록 서류가 좀 상당히 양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서류만 잘 제출하면 검토를 신속하게 해서 결정을 빨리 내려준다는 점에서는 상당히 환영할 만한 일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주의사항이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이 주의사항에 따르면 추가적인 질문사항에 대해서 질문지가 있거든요. 그 추가적인 질문사항에 대해서 성실하게 답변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금지명령 발령이 보류가 되거나, 즉 금지명령 발령이 늦어지거나 또는 금지명령 신청이 기각될 수 있다라고 주의사항으로 따로 안내가 되어 있으니까 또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이미 앞전에 설명드린 건데 주택담보대출 채무조정 프로그램을 또 도입했습니다. 즉 주택에 대해서 담보대출을 안고 개인회생을 할 경우에는 신용회복위원회를 통해서 주택담보대출의 경우 장기로 변제를 하도록 하고 또 개인회생이 기간이 지난 이후에 담보대출을 상환하도록 이렇게 하는 프로그램을 마련했거든요. 이 부분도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전세사기 피해자 지원 방안 프로그램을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게 서울회생법원에서 먼저 만들었었는데 부산회생법원도 동일하게 적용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부산회생법원에서도 추가적으로 실무에 적용해야 되는 처리 지침을 마련했는데요. 이 내용을 보면 이제는 거의 서울회생법원과 거의 동일하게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내용이 같거든요. 따라서 부산의 경우에도 더 이상 지역에 따른 불이익 없이 서울회생법원과 마찬가지 혜택을 받으면서 개인회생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부산회생법원이 관할하는 지역이 상당히 광범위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관할에 해당하시는지 잘 확인해서 그 부산회생법원에 신청을 하시면 되겠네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신청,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